안녕하세요 여러분, 지니입니다. 오늘은 크로마키 기능을 이용해서 재미있는 트릭 영상을 하나 만들어 볼 건데요. 바로 이 영상입니다. 이 영상은 우선 모니터에 흰 화면을 하나 띄우고 그 위에 그린 스크린 앞에서 촬영한 영상을 레이어로 올려서 만든 영상인데요. 편집을 하기에 앞서 두 가지 영상을 촬영해줘야 합니다. 첫 번째로 먼저 이 모니터에 화면을 띄우고 그 위에서 초콜릿을 이렇게 붓는 영상을 촬영해요. 최대한 이 흰 화면 안에서 떨어질 수 있게 신경을 써서 촬영해줘야 돼요. 두 번째로 그린 스크린 앞에서 초콜릿을 붓는 영상을 촬영해야 하는데요. 저는 큰 파란색 도화지를 설치하고 그 앞에서 이렇게 촬영을 했습니다. 이렇게 두 가지 영상이 준비되었으면 키네마스터를 켜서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게요. 처음 촬영한 영상을 미디어를 통해 불러올게요. 이 흰 화면 위에 두 번째 영상을 레이어로 올려서 크로마키를 적용을 해줄 거예요. 그런데 그 전에 한 가지 과정이 더 필요합니다. 이 영상을 그냥 레이어로 올리면 이렇게 첫 번째로 촬영한 영상에 이미 이 손이 함께 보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지워줘야 되는데요. 지우는 것 대신에 이 영상 위에 동일한 영상을 레이어로 올려서 손이 보이지 않게 이 흰 화면 부분만 크롭을 해줄 거예요. 크롭을 해서 이렇게 위치랑 크기를 조정을 잘해서 레이어로 올려줄게요. 그런 다음 초콜릿이 부어지는 시점에 맞춰서 두 번째로 그린 스크린 앞에서 촬영한 영상을 레이어로 추가를 해줄게요. 크로마키 기능을 켜주고 키 색상은 파란색으로 설정해줍니다. 크기랑 위치도 이렇게 잘 조정을 해줘요. 그리고 playhead를 옮겨가면서 시점이 잘 맞는지 잘 조정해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영상이 완성되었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크로마키 기능을 활용해서 이렇게 트릭 영상을 하나 더 완성해 봤는데요. 이 크로마키 기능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창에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올게요.